따뜻한 날씨보다 더 뜨끈한 그 이름 탕.
진짜로 먹어본 것 중에 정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저희 집만의 특별한 비법의 고추장이에요.
움틉니다. 움터요. 입맛 움트는 봄이 왔습니다. 완연한 봄, 자꾸만 따뜻해지는 날씨에 무거워지는 눈꺼풀, 노곤해지는 몸과 마음, 건강으로 깨우고 맛으로 북돋아주는 문경만의 특별한 맛집이 떴다. 한정 판매 한우의 맛과 직접 담은 고추장으로 깊이를 더한 매운탕까지 함께 맛보러 가보시죠. 문경하면 약돌, 약돌하면 문경, 청정고장 문경에 지난 2020년 문을 연 따끈따끈한 신상 hot place.
약돌 축산물 센터와 식당인 프라자가 한 건물 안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1년 내내 신선하고 질 좋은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방역수칙 지키며 미식가들 입장. 신선한 고기는 때깔부터 다른 법. 미식가들 사이에 부는 고기 열풍. 그냥 고기 아니죠. 약돌 먹은 고기 맞습니다.
약돌은 전국적으로 문경에 많이 분포한 거정석이라는 돌입니다. 약돌에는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요것을 사료에 섞어가지고 소와 돼지에게 먹이면은 좋은 성분도 많이 올라가고 감칠맛이 배가 됩니다.
전국에서도 문경에 분포되어 있는 특별한 돌, 약돌 거정석. 좋은 재료만 먹었어.
고기를 사서 집에서 드셔도 되고 저희 옆에 프라자에서 구워 드셔도 되지만 지금 한우 원기탕이라 해가지고 점심시간에 200그릇 한정 판매하고 있는 탕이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선한 고기, 올망졸망 마블링의 향연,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당장 식당으로 직행. 둘이 먹다 셋이 맛있어도 모른다는 약돌 한우, 약돌 돼지의 맛은?
맛이 아주 좋고 연하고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나고 그렇습니다.
잡내도 없고 깔끔하고 연하고 되게 맛있네요. 아주 와보니까 아주 좋아요.
배가 살짝 허전하다 싶을 때 없어서 못 판다는 특별 한정판, 일명 원기 북돋아주는 갈비탕 원기탕 등장. 하루 200그릇 한정, 평범한 한우 갈비탕에 틀을 깬 한우 원기탕. 몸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 아미노산은 물론이고 리놀렌산, 글루탐산 등이 가득 함유되어 있어 구수하고 풍성한 맛이 일품. 큼지막한 갈비는 가위로 숭덩숭덩 썰어주면 완성. 왕 크니까 왕 맛있다.
먹어본 것 중에 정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크게 잘라 먹어야 돼가지고 좀 퍽퍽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잘라서 먹어보니까 너무 부드러워요.
약돌 한우라서 그런지 진짜 맛도 좋은 것 같고요. 몸이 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뜨끈하고 든든한 원기탕은 국물까지 마셔줘야 제맛. 부드러운 약돌 한우 약돌돼지는 불 위에 살짝 구워 입속으로 직행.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본 고기 맛의 끝판왕.
향기, 육즙, 맛, 세 마리 토끼 잡은 문경 약돌 한우, 약돌돼지 맛보러 오세요.
다음으로 찾은 곳은 그야말로 경치 좋은 봄날을 닮은 곳. 고모산성 가는 길목 진남 교반을 따라 걸으면 맛의 향연을 찾아 도착하게 됩니다. 특히 장맛 좋기로 소문난 이곳의 정체는?
엄마 때부터 하는 고추장으로 지금까지 끓이고 있고 3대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가 있고 문경시의 향토 음식점 1호점이고 테라푸드 인증을 받은 그런 매운탕입니다.
칼칼하고 얼큰하고 감칠맛 도는 매운탕. 빨간 국물 찾아가기 전 눈길을 끄는 시선 강탈자가 있었으니 마당을 가득 채운 장독대가 바로 그 주인공 되시겠습니다.
고추장, 뭐 소금, 간장, 된장 다 있습니다. 이 고추장은 엄마 때부터 담아오던 저희 집만의 특별한 비법의 고추장이에요.
직접 담은 고추장과 영강에서 갓 잡아올린 싱싱한 물고기, 비법 육수에 3대를 이어온 초고 퀄리티 손맛을 더하면 먹어도 먹어도 자꾸만 먹고 싶은 마성의 매운탕 완성!
이 한자리에서 오래된 역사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일곱수 영강이 흘러가고 있어요. 거기서 잡는 아침으로 걷는 거물고기로 매운탕을 끓이고 또 그리고 우리 집 저희 육수가 또 남다릅니다.
3대째 이어오는 매운탕 맛의 장인 김용희 사장님의 손맛이 가득 담겨있는 김치, 마말랭이, 버섯말린 볶음, 가지볶음 등 익숙한 듯 특별한 밑반찬에 이어 맛의 결정체 매운탕 등장했습니다.
매콤하면서 시원해요.
비린내도 안 나고 담백하게 시원하게 맛있습니다.
뭐 3대째 하니까 훨씬 맛이 낫죠.
게다가 이곳의 매운탕이 더 많은 미식가들에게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 탄광이 있던 문경 광부들의 간이주점에서 3대를 이어온 건강한 맛은 테라푸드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테라푸드는 약선 음식입니다. 우리가 육수나 들어가는 고추장 모든 재료를 이한 평가를 해서 우리 사람들이 먹었을 때 건강하게 먹을 수 있고 드시면은 건강해지는 그런 음식이 테라푸드입니다.
입으로 즐기는 힐링푸드, 마당 길게 늘어진 장독대 속 대한민국 전통 발효의 맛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직접 만든 고추장으로 깊은 맛 또한 매운탕, 대를 이어온 문경의 맛.
저희 집 매운탕 정말 맛있습니다. 우리 집 매운탕 먹으러 많이 오시고 그리고 문경의 좋은 아름다운 경치도 보시고 힐링하러 오세요.
신상 hot place 문경 약돌한우 약돌돼지 맛집, 그리고 백년 가게를 꿈꾸는 대를 이어온 매운탕 맛집, 나른한 봄철 문경의 맛으로 입맛 채워보세요.